일. 업데이트 아세로라 복용방법, 아세로라 효능, 원하지 않는 부작용. 아세로라 효능. 아세로라는 비타민씨의 농도가 매우 높아서 아세로라를 하루에 세 개 정도 복용하면 비타민씨 하루 복용량을 충족한다고 합니다. 아세로라로 만든 주스는 오렌지 주스보다 비타민 함량이 서른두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또한 항산화 효과가 다른 과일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항산화 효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닌 눈 건강과 소염 작용도 뛰어나다고 하니 어마어마하게 많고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아세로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씨 작용. 아세로라에는 다른 과일들과는 달리 엄청난 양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많은 과일 중 대표적인 과일로는 레몬과 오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세로라는 레몬의 마흔 배, 오렌지의 서른두 배 정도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세로라를 하루 세 번 복용하시면 하루 비타민씨 적정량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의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 효능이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피로누적의 원인인 젖산을 분해하여 체외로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피로를 회복하여 주며 면역 기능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평소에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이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산화 효능. 아세로라에는 여러 가지의 좋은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연 으뜸이 되는 비타민씨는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산화 효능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효능으로는 체내의 활성산소를 억제시켜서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여서 암을 예방하여 주며 안토시아닌이 다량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항염작용과 소염작용에도 효능이 있다고도 합니다. 이러한 효능이 있기 때문에 먹으면 몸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바로 아세로라라고 불리는 열매입니다. 아세로라는 유카탄반도가 원산지로 생각되며 미국 텍사스 남부부터 멕시코, 중미까지 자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세로라의 성숙한 과실은 오렌지색이나 적색이며 과일 한 개당 무게는 삼에서 십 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또한 아세로라는 신맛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생으로 복용하시는 것보다는 주스나 칵테일 등으로 복용한다고 합니다.
아세로라는 비타민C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비타민C를 제조할 때 사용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로라 효능. 아세로라는 비타민C의 농도가 매우 높아서 아세로라를 하루에 세 개 정도 복용하면 비타민C 하루 복용량을 충족한다고 합니다. 아세로라로 만든 주스는 오렌지 주스보다 비타민 함량이 서른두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또한 항산화 효과가 다른 과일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항산화 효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닌 눈 건강과 소염 작용도 뛰어나다고 하니 어마어마하게 많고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아세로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로라 복용 방법. 아세로라를 복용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아세로라 열매를 구하신 다음에 아세로라의 열매는 신맛이 강하며 생으로 복용하시는 어려움이 있으므로 여러 가지 종류의 과일과 갈아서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인터넷상으로 판매되고 있는 아세로라 비타민을 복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비타민제를 복용하시면 비타민C를 효과적으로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세로라 부작용. 아세로라에는 비타민C가 아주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 과다 복용으로 인한 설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아세로라를 하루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복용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아세로라를 처음 복용 시에는 소량 복용하신 다음에 이상이 있을 시에는 복용을 금지하시고 이상이 없으면 그대로 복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러한 공식은 시간이 별로 없을 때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공식은 시간이 별로 없을 때 좋은 선택입니다. 그러나 독특하거나 좋은 맛이 없습니다. 끝까지 시도하십시오. 나는 결코 그것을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많은 문서를 연구하고 가능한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 건강 뉴스 채널을 따라 나가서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또 보자.